메일이 도착했땅. Hi Yugyong, thanks so much for your pic. 왜 <laughs> 이렇게 늦게 답변을 해줬던 거지? 이게 노동절이라서 그냥 아예 놀았나? 그냥 그 주 자체를? 그래서 이해가 안 되네. 하여튼 thank you다. Thank you. Thank you다. 지금 집 정리도 해야 되고 그다음 편집도 해야 되고 지금 그 일기도 로마 갔다가 온 거 사실 이게 많이 찍기는 찍어도 되게 도움 받았거나 되게 기억에 남는 순간을 다 찍지는 못하니까 그래서 일기를 쓰고 있어요. 근데 지금 4월 28일이랑 29일을 어제 쓰고 잤거든요. 근데 30일은 아직 못 써가지고 그것도 써야 되고 지금 퀴즈도 하나 해야 되는데 할 건 많은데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 <laughs> 식사.
검색을 해봤는데 힙한 사람들만 갈 수 있대.
좋아. 챙기고. 아, 힘들어. 첫인상이 엄청 좋아요. 키를 못 찾아, 안 계셔가지고 당황했는데 찾았어요. 하하하. 이제 일단 짐 먼저 가볍게 갖고 온 거부터 넣고 다시 가봐야 됩니다. 제 전 기숙사로. <laughs> 여기가 제 방입니다. 아씨, 잠겨있네. 누구? 오! 오! 오? 좋은데? 헉, 넓다. 우와. <laughs> 좋다. 오, 이거 뭐야? 여기 파리가 죽어있네. 오, 이렇게? 오, 좋습니다. 지금 여기에 베드버그 없는지부터 확인을 얼른 하고 청소 간단하게 하고 가겠습니다. 쩐다. 이렇게 여기 또 다른 방, 아까 저기 또 다른 방 있고, 여기 화장실.
여기도 샤워실이 아담하네. 이렇게 있고, 여기가 주방. 와, 진짜 넓다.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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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이런 거 있고, 헉, 냉장고도 크네. 있고, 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화장실 이렇게 있고, 여기가 현관. 지금 이만큼 청소했어요. 지금 몇 시지? 네, 53분, 11시 53분. 마트도 코앞이다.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호잇. 첫날 밤 켜놨고, 지금 그런 멀티탭 이런 걸 아무것도 안 들고 와가지고 다 보조 배터리로 충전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가겠습니다. Good night. 5분 뒤. 뭐지? 열쇠 부자.
You are dead to me, 'cause what you said to me cut so deep, and now you're dead to me.
밑에
Dead to me, you were a friend to me, but I put you to sleep, and now you're dead to me.
창을 새로 먹었습니다. 히히. 짐 싸고 5월 6일까지 쓸 수 있는데 딱 반 썼다. 로밍해온 거 쓴다고. 이게 뭐야? <laughs> 이제 꺼져.
왜 안 받아? 뭐 맛있는 거 먹는 거야? 내가 하는 말. 안나나나나. 아우, 더 들어가겠다. 자, 자, 자. 이건 끝. 이걸로 끝. 오, 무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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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씨. 안 되지. 아, 가위. 아, 가위.